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일 오늘의 뱀띠 운세를 출생 연도별로 꼼꼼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뱀띠 여러분, 오늘은 지혜가 빛나는 날입니다. 차분한 선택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일 년생, 집중력과 학습 능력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이 행운의 열쇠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대인운이 활발하고 인연운이 좋습니다. 그러나 불필요한 경쟁심은 피하세요. 유연함이 복을 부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감각이 예리하고 기획력이 빛납니다. 그러나 주변 시선에 흔들리지 마세요. 중심을 지키면 길이 열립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일운이 강하고 성취감이 큽니다. 그러나 피로 누적에 유의하세요. 쉼이 복의 시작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금전운과 인연운이 조화를 이룹니다. 그러나 사소한 오해에 마음 쓰지 마세요. 포용력이 행운을 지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생, 평화로운 하루 속에 마음이 가볍습니다. 그러나 기력 저하에 주의하세요. 따뜻한 음식과 휴식이 복을 부릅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행운을 빌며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로또 번호 및 보너스 번호는 오늘의 띠별 운세 기운을 반영하여 추천한 것이며 결코 확정적인 당첨 번호는 아닙니다. 즐겁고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